도안을 따라 그림을 그립니다. 이건 겉감이고요. 이건 안감, 솜입니다. 이렇게 겹쳐두고 둘레를 쭉 박아줍니다. 지금 손가락에 빈 곳은 창구멍이에요. 자, 다 박고 나서 솜은 이렇게 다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곡선이 있는 시접은 가위집을 냅니다. 특히 저렇게 안쪽으로 살짝살짝 들어간 곳은 뒤집었을 때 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솜은 바짝 잘라주시고 그리고 시접도 약간 바짝 자릅니다. 다만 박음질한 선을 터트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그리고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줍니다. 제가 사용한 원단은 틸다 무지인데요. 이 연보라색으로 보이는 게 틸다 무지, 그리고 안감은 일반 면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두 원단 다 앞면 뒷면에 구분이 없는 원단이에요. 그래서 사용하기는 편합니다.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뽕긋뽕긋 나와야 되는 부분을 잘 펴줍니다. 이때 잘못하면 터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림질로 마무리를 합니다. 잘 폈는데요. 이제 창구멍을 막아주면 됩니다. 공그르기로 창구멍을 막아주세요. 열펜으로 그림을 그렸더니 다림질하면서 다 지워졌습니다. 그래서 도안을 다시 위에다가 놓고 진주구슬을 붙이면서 선을 그어줘야 되는데요. 그 선을 따라 다시 그려줍니다. 그림을 다 그렸습니다. 이제 가운데를 중심으로 반을 접습니다. 이 반을 깔끔하게 잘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옆면을 공그르기로 붙여줄 건데요. 저는 자로 재봤더니 이렇게 6cm 정도 되는 지점까지 공그르기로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양쪽 모두 6cm 공그르기로 붙였습니다. 그리고 20cm 지퍼를 사용해서 달았는데요. 사실 제가 만든 파우치는 20cm를 붙이기에는 어딘가 좀 힘들게 붙여야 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붙이기는 조금 어려웠는데 뒤집었을 때는 좀 예쁘게 잘 붙은 것 같더라고요. 지퍼를 붙이는 팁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균형 있게 잘 맞춰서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요. 지퍼 날개 부분이 널찍하다 보니까는 한 줄만 붙이는 게 아니라 두 줄 정도로 탄탄하게 붙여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뽕긋뽕긋 나온 부분 위로 지퍼가 보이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안쪽으로 조금 들여서 지퍼를 붙여줬어요. 지퍼를 다 붙인 모습입니다. 이젠 모서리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접어 넣으면은 이 부분이 바닥이 됩니다. 삼각으로 접어졌는데 이걸 벽으로 세우느냐 바닥으로 붙이느냐 할 수 있는데요. 벽으로 세우게 되면은 조금 공간이 좀 좁아지는 느낌이 있고요. 바닥으로 붙이면은 일단 바닥이 탄탄해서 뭔가 지탱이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바닥으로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선에 구슬을 붙이면서 예쁜 실로 라인을 잡아줄 건데요. 재보니까 거의 한 10cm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1.5cm 간격으로 점을 찍어서 그 점마다 구슬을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자수실 중에 메탈릭사라고 해서 금사, 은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실은 면실하고 다르게 나일론 같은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힘을 잘못 주게 되면 끊어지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힘을 사용해서 잘 꿰매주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구슬을 꿰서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박음질 형식으로 두 번 정도 끼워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한 3번 정도의 땀으로 홈질로 선을 채워줬습니다. 바깥으로 실이 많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땀은 매우 적게, 마치 실을 한 올 내지는 두 올 정도만 걸쳐서 실을 연결한다라는 생각으로 홈질을 했습니다. 진주 구슬이 달린 조개 파우치 완성했습니다. 구슬이 많이 달리니까 약간 징그러워 보이는 것도 없지 않아 있네요. 구슬 대신 이런 오로라 빛이 나는 비즈를 사용해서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잔잔하니 예쁠 것 같네요. 조개 모양이라 얇은 것 같은데도 은근히 수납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만들어서 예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